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렌시아를 여행할 예정입니다. 이월 십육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집에서 출발합니다. 같이 여행해 보시죠. 집에서 주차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보통 아파트에 지하 주차장이 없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인근에 있는 주차장을 월세를 내고 쓰는데요. 저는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이곳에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발렌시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발렌시아는 바르셀로나에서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차로는 세 시간 반 정도 걸릴 겁니다. 같이 가시죠. 어, 바르셀로나를 떠난 지 약 삼십 분 정도 지났고요. 음, 지금 휴게소로 가려고 하는데 스페인은 고속도로에 휴게소가 잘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태리에 살 때는 이태리 고속도로에는 휴게소가 되게 많았거든요. 시설도 괜찮았고 음식도 되게 다양했는데 이상하게 스페인은 고속도로에 휴게소도 많지가 않고, 어, 되게 좀 작아요. 음식도 다양하지가 않고 보통 작은 데는 슈퍼마켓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이태리랑은 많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휴게소가 빨리 나와야 할 텐데. 발렌시아 굿 올드타운에 막 도착해서 찍는 영상입니다. 아, 이거. 우선 밥을 먹기 위해서 빠에야 집에 왔는데 두 시부터 문을 연다고 합니다. 우선 예약을 하고, 어, 두 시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주변을 둘 식당을 예약하고 그럼 두 시까지 대성당을 잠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빠에야 식당이 외국인들한테도 아주 유명하다고 하는데 두 시에 여네요. 대충 두 시쯤에 여나 봅니다. 다른 식당들도 지금 슬슬 문을 열기 시작하네요. 이곳이 대성당입니다. 사실 이태리 살 때 밀라노 두오모랑 피렌체 두오모, 바티칸 성당 같은 걸 많이 봐서 사실 큰 감흥은 없습니다. 그래도 이 발렌시아에서 제일 유명한 곳이 이곳이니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발렌시아는 쌀이 많이 나는 고장이고, 그리고 오렌지가 많이 생산되는 곳인데 가로수도 오렌지 나무로 되어 있군요. 지금부터 바르셀로나 대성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 대성당의 경우는 세 개의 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남쪽 현관은 착공 당시 초기 고딕 양식이 혼합된 로마네스크 양식이고, 어, 두 번째 북쪽 현관은 사도의 문은 고딕 양식, 그리고 정면 현관은 철문으로 되어 있는 바로크 양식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시죠.
Porta el nivell, foto. Jo el porto al nivell, sisplau.
Aquest ho va fer amb el del mòbil, eh?
Sí, està partit. Està partit.
발렌시아 대성당 모형입니다. 이곳이 바로크 양식의 정문입니다. 아니, 아니.
Короче, мы пошли туда к фонтану нафиг. Окей. Мне может телефон взять?
아니.
이곳이 북쪽의 로마네스크 양식의 문입니다. 곳곳에 오렌지 나무가 가로수로 되어 있는데 되게 예쁩니다. 광장 쪽에 문 하나가 더 있는데 이곳이 고딕 양식의 문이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시죠. 이 집 되게 이쁘죠? 집이 꼭 장난감 같이 예쁘네요. 이 동네 집이 대체로 좀 이쁜 것 같습니다.
한 명 더 늘어났어.
싫어. 이손 별로 안
아, 좀.
왜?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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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방금 밥을 먹고 다시 광장으로 가는 길인데요. 여러분, 여기는 절대 오지 마세요. 맛도 더럽게 없고요. 정말 비쌉니다. <laughs>
김민주 출연했다. 나봐. 사진 좀 찍자.
발렌시아 해변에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네요. 하늘을 한번 보세요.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입니다. 야, 예쁘죠? 어, 사람도 없고. 아, 정말 예쁩니다. 하늘 좀 보세요, 하늘. 아, 구름이 한 점 없네요. 우리 애기들이 놀고 있습니다.
엄마. 아, 뭐라 진짜. 야, 뭐래. 어, 나 사진 찍어줘, 동아. 우와, 모래, 모래. 아니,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나 사진 찍어. 어, 모래 진짜 좋아. 아, 너 사진 찍어달라고.
와, 모래가 너무 부드럽고 좋네요. 여름에 오면 해수욕도 하고 좋을 것 같은데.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빠 진짜 너무 취향이다.
아, 모래가, 모래가 너무너무 부드러워 보입니다. 파도 소리 들리죠? 겨울 바다입니다. 파도 소리를 들어보시죠. 겨울 바다입니다. 파도 소리 들어보세요.
저녁으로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